편안하게 자리에 앉아 호흡을 잠시 고르세요. 잠시 후 시작합니다. 이제 눈을 천천히 떠서 두 다리는 앞으로 뻗어내 볼게요. 엉덩이를 뒤쪽으로 들썩들썩 움직여 힙과 뒤꿈치가 서로 멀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고 왼쪽 무릎을 굽혀 발바닥 허벅지 안쪽에 대어주세요. 양손 끝은 세워 멀리 바닥을 짚어주세요. 마시는 숨엔 그 바닥을 잡아당기며 가슴을 들어 등과 허리를 한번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하체 위에 길게 포개어 볼게요. 마시는 숨에 양손 한 번 더 걸어가고 가슴을 들어 등허리를 또 펴주세요. 내쉬는 숨엔 아래로. 그렇게 계속 반복할게요. 여유되는 만큼 손을 한 스텝씩 앞으로 걸어가고 마시는 호흡을 이용해서 상체 뒤쪽을 조금 더 펼쳐내요. 내쉴 때는 배와 허벅지 가까워집니다. 오른다리 뒤를 조금 더 뻗고 발등을 몸으로 당겨주세요. 이제 손은 최대한 멀리 뻗어서 바닥을 당겼다가 여유가 되시는 분은 양손 뒤꿈치에서 깍지를 껴주세요. 엉덩이에서부터 뒤꿈치는 멀어지게끔 발을 앞쪽으로 밀어내고 손은 그 뒤꿈치를 당겨 다리 뒤와 상체 뒤를 펼쳐주세요. 이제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호흡 한번 비워주세요. 오른손은 왼쪽 무릎 바깥쪽을 잡고 왼손은 하늘로 들어요. 호흡을 마시며 상체를 최대한 길게 뻗어 올렸다가 내쉴 때는 몸통을 왼쪽으로 활짝 열어놓고 다리 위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오른손 무릎을 잡아당기고 왼팔은 쭉 뻗어냅니다. 두 가슴을 활짝 하늘 향해 열어내고 왼쪽 힙은 좀 더 땅으로 꾹 눌러내려줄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를 길게 일으켜주고 호흡 한번 비워줍니다. 이제 왼무릎은 굽힌 상태 그대로 발바닥을 내 골반에서 한 스텝 정도 떼어내요. 그리고 발바닥을 바깥쪽으로, 무릎이 바깥쪽으로 안 밀릴 때까지 최대한 다리를 멀리 보내놓고 왼 팔꿈치를 그 발바닥에 대어주세요. 오른손끝은 옆에 높게 세워놓고 호흡을 한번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는 왼 팔꿈치로 발바닥을 밀어내주세요. 괜찮으신 분은 합장해서 트위스트. 왼쪽 골반 주변과 등 쪽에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내쉴 때 왼쪽 등이 길게 펼쳐지는 걸 느껴보세요. 가슴을 조금 더 하늘 향해 들어 올립니다. 좋아, 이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등을 말아 올라오고 내쉬며 두 다리 다시 반듯하게 모아주세요. 반대발을 접어 허벅지에 대어주고 양손은 앞에. 숨 마시며 등과 허리를 앞으로 쭉 펼쳐내주고 내쉬는 숨 내려와 볼게요. 손을 한 번 더 걸어가 가슴을 들어 올리며 등 쪽을 마시는 숨에 조금 더 길게 펼쳐주세요. 내쉬면서 상체 앞면이 하체 위에 길게 포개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여유되는 만큼 손은 발을 넘어서 더 앞으로 걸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손은 바닥을 계속 당겨오며 상체를 하체에 조금 더 포개세요. 마시는 숨에는 계속 상체를 앞쪽으로 펼쳐내요. 내쉴 때는 유지를 하셔도 좋고 살짝 내려와 보셔도 좋아요. 이제 여유가 되면 뒤꿈치에 깍지를 껴주고 힙은 뒤쪽, 발 뒤꿈치는 앞쪽으로 다리 뒤를 더 길게 펼쳐내요. 그리고 그 발을 당겨내며 마실 때 상체는 조금 더 앞으로 뻗어냅니다. 이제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호흡 한번 비워주세요. 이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고 마시며 오른손을 하늘 위로, 내쉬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어 몸을 천천히 기울여 줄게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당기면서 가슴을 조금 더 천장 향해 열어내고 오른 손끝은 대각선 위로 뻗어 올리며 옆구리를 펼쳐내주세요. 왼쪽 다리도 뻗고 있는 상태를 기억하고 발끝을 조금 더 몸쪽으로 당겨냅니다.
여유가 되는 만큼 가슴을 더 열어주고 다리 위쪽 가까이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상체를 길게 일으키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오른쪽 발 뒤꿈치가 내 몸에서 한 발자국 멀어지게 하고 오른 무릎이 바깥쪽으로 안 밀릴 때까지 발과 무릎을 오른쪽으로 밀어내주세요. 밀어낸 뒤 오른 팔꿈치를 발바닥에 대어줍니다. 왼손 끝은 몸 옆에 세워서 바닥을 밀어낼 거예요. 괜찮으시면 합장해서 트위스트. 혹시 팔꿈치가 발바닥에 안 걸린다면 손으로 그 발 뒤꿈치를 잡아당기면서 몸통을 회전시켜주세요. 오른쪽 고관절 주변과 등 쪽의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내쉬면서 가슴을 더 돌려줄 거예요. 이제 손 다시 짚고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며 다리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두 발을 X자로 크로스해서 양손 바닥 테이블 포즈로 올게요. 마시는 숨에 소자세로 가슴을 활짝 열어 올리고 내쉬는 숨엔 꼬리뼈부터 말아 고양이 등. 마시는 숨에 소자세, 엉덩이를 뒤 위, 가슴을 앞으로 위로. 내쉬는 숨 꼬리뼈, 허리, 등, 목까지 말아냅니다. 등을 최대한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마시면서 소자세, 복부와 가슴, 목까지 길어지게 끌어올려요. 이제 거기서 유지할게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턱끝을 좀 더 하늘 위로. 좋아, 이제 내쉬는 숨에 고양이 등. 복부를 쑥 밀어 올리면서 등, 허리 사이사이를 시원하게 펼쳐서 들어 올려주세요. 좋아, 이제 마시며 중립 상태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down dog pose로 오세요. 손가락 사이사이는 활짝 열어 손바닥으로 땅을 지그시 밀어낼 거예요. 등과 허리를 펼쳐내고 힙을 대각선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복부를 허벅지 쪽으로 조금 더 밀어내 등 허리를 완전히 펴내고 괜찮으신 분은 무릎까지 펼쳐 뒤꿈치 바닥.
이제 시선 손 사이 보고 오른발을 앞으로 성큼 가지고 옵니다. 필요하면 손끝을 세우셔도 괜찮고 블럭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엉덩이는 수평하게 맞추고 가슴을 들어 등허리를 앞쪽으로 펼쳐냅니다. 그리고 무릎을 펼쳐내주세요. 두 다리를 길게 펼쳐냅니다. 오른 발 안쪽을 누르고 왼쪽 발목은 완전히 다 접어서 뒤꿈치를 땅에 꾹 눌러 내리세요. 여유가 되시는 분은 허리를 길게 펴서 팔꿈치 굽혀 상체를 하체 위에 천천히 포개어 주세요. 왼쪽 뒤꿈치는 닿지는 않을 거예요. 닿게 한다 생각하며 뒤꿈치를 좀 더 바닥 향해 꾹 눌러 내려주세요. 이제 여기서도 여유가 되신다면 오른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왼쪽 발 뒤꿈치는 이제 완전히 땅에 붙여 내리고 오른 발끝을 좀 더 몸쪽으로, 오른 다리 뒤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시원하게 펼쳐내요. 허리는 곧게 폈는지 확인하고 무릎 끝까지 한 번 더 펼쳐냅니다. 이제 마시며 고개를 들고 내쉬며 앞무릎 굽혔다가 오른다리 다시 펼쳐내고 뒤에 있는 왼발을 한 발자국 앞으로 가져와 발가락 끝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주세요. 왼손은 오른발 안쪽 짚고 오른손은 오른 골반을 잡습니다. 마시며 상체를 앞으로 길게 한번 펼쳐놓고 내쉬면서 가슴과 어깨를 돌려냅니다. 허벅지에 힘을 느끼며 두 다리를 펼쳐내고 왼손 강하게 땅을 밀어내 오른손 끝 천장 향해 들어 올려주세요. 어깨 회전, 가슴의 회전에 집중합니다. 두 다리 흔들림 없도록 단단하게 땅을 밀어내주세요. 호흡을 내쉴 때마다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냅니다. 왼손 밀어내 오른손 끝 좀 더 천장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천천히 오른손 바닥 짚고 두 다리 뒤로 보내 down dog pose로 옵니다. 무릎 한번 굽혔다 폈다 좌우를 번갈아가며 움직여서 다리 뒷면을 이완해주세요. 그리고 무릎 발등 땅에 내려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합니다.
반대쪽 이어가 볼게요. 다시 down dog pose로 올라오고 왼발을 이번에 손 사이로 성큼 가지고 오세요. 넓은 다리 간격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일단 골반을 수평하게 맞추고 허리를 펴내고 두 다리 뒤쪽을 펴낸 뒤 여유 되시는 분들은 허리 펴서 상체를 길게 끌어내려 놓습니다. 뒤에 있는 뒤꿈치를 꾹 눌러내리고 왼발은 발 안쪽을 눌러내려주세요. 허벅지 앞쪽에 힘을 느끼면서 다리 뒷면을 길게 펼쳐내주세요. 목과 어깨 힘은 툭 풀어놓습니다. 편하게 호흡을 반복하세요. 여기서 괜찮으신 분들은 왼쪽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와 볼게요. 발바닥이 아예 떨어지고 뒤꿈치만 남아있어요. 발끝을 조금 더 몸쪽으로 가지고 오며 다리 뒷면을 팽팽하게 펼쳐냅니다. 잘하셨어요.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앞무릎 굽혀 다리 긴장 한번 뺐다가 오른쪽 발을 한 발자국 앞으로 가져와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요. 오른손은 발 안쪽 땅을 짚고 왼손 골반. 두 다리는 허벅지 힘으로 펼쳐내고 숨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가슴과 어깨를 돌려주세요. 척추는 앞쪽으로 길게, 두 다리는 곧게. 내쉴 때마다 가슴을 조금 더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오른손 강하게 땅을 밀어내 주셔야 돼요. 왼손 끝 조금 더 천장 위로 들어 올립니다. 좋아요. 천천히 왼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pose로 오세요. 두 무릎 굽혔다 폈다 다리 뒤쪽을 좀 이완해 주세요. 그리고 두 다리 한번 쫙 뻗어냈다가 아기 자세로 내려올게요. 무릎 발등 땅, 양손은 멀리 뻗어 엉덩이는 뒤꿈치로 가라앉혀 줍니다. 이제 천천히 down dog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시선은 손 사이를 바라보고 두 발을 앞으로 가져와요. 마시는 숨에 등을 곧게 앞으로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허리 펴서 상체를 아래로 끌어내려 우타나사나. 상체는 끌어내려 놓고 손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내며 오른 무릎을 굽혀줍니다. 두 발 뒤꿈치는 땅을 계속 밀어내리면서 왼쪽 뒤꿈치에서부터 왼쪽 힙이 하늘 향해 멀어지게 왼다리 뒷면을 펼쳐내주세요.
목과 어깨는 툭 아래로 떨궈줍니다. 이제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왼무릎을 깊숙이 접고 이번에 오른쪽 다리 뒷면을 팽팽하게 하늘 위로 펼쳐 올려줍니다. 오른 뒤꿈치에서부터 오른 엉덩이까지 멀어지게 밀어내보세요. 이제 두 무릎을 살짝 굽혀 상체를 한 번 더 아래로 길게 끌어내렸다가 양손은 발목 뒤로 가져가 다리 아래쪽을 안아주면서 상하체를 조금씩 포개어주세요. 상체는 아래로 길게 끌어내리고 뒤꿈치에서부터 엉덩이까지 하체는 위로 펼쳐 올려주세요. 이제 손 풀어 다시 바닥 짚어 왼발을 뒤로 빼내어줍니다. 오른 무릎은 직각, 무릎 아래 발목을 맞추고 뒤에 있는 무릎을 멀리 빼서 발끝을 세워주세요. 손끝은 발 옆 땅, 골반은 내린 상태에서 상체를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코브라 자세 하듯 상체 앞면을 길게 펼치며 왼쪽 골반을 충분히 펼쳐 내려줍니다. 이제 오른손과 오른발의 위치를 바꿔 양손은 바닥을 짚어주세요. 다시 한번 골반을 꾹 눌러 내리고 오른쪽 무릎은 오른쪽 어깨에 딱 붙여줍니다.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오른발 안쪽에 힘을 주어 어깨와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을 계속 내려주세요. 마실 땐 상체를 조금 더 펼쳐 올려주고 내쉴 땐 골반을 바닥에 펼쳐 내려줍니다. 호흡을 느리게 반복해주세요. 여기서도 괜찮으시다면 오른 무릎 벌어지지 않게 신경 쓰며 오른 팔꿈치를 바닥에, 오른발 안쪽에 힘을 줘서 오른 무릎을 몸통에 가까이 붙여 조여주며 오른팔 완전히 땅 가까이 팔꿈치 굽혀 내려주세요. 왼쪽 팔은 굽혀지지 않게 펼쳐내 주셔야 돼요. 바닥을 밀어냅니다. 골반은 조금 더 땅으로 끌어내릴 거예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오른팔 펴서 오른발 지그재그 안쪽으로 가져와 반 비둘기 자세.
가능하시다면 오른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 상에 맞춰주고 두 엉덩이는 틀어지지 않게 수평하게 맞춰주세요. 왼쪽 힙 뒤로 발가락 끝이 일직선으로 쭉 뻗어진 상태입니다. 팔꿈치는 땅에 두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 올리며 엉덩이는 계속 뒤로 보내주세요. 팔꿈치로 땅을 밀어 힙을 뒤로, 가슴은 앞으로 들어 올립니다. 여기서도 여유가 되신다면 이제 왼발 끝을 세워볼게요. 왼발 끝을 세운 상태에서 팔로 땅을 밀어내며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빼주세요. 충분히 충분히 최대한 힙을 뒤로 빼놓고 엉덩이를 들고 유지할 거예요. 무릎을 팽팽히 펼쳐내며 오른 힙이 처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오른 힙을 살짝 더 들어주며 다리를 쫙 펼쳐내주세요. 잘하셨어요. 이제 down dog으로 천천히 돌아와요. 지금 오른쪽 골반이 시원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반대쪽도 가볼까요? 왼발을 손 사이로 성큼 가지고 옵니다. 뒤에 무릎은 충분히 빼서 바닥에 손가락 끝을 세우고 골반은 아래, 상체는 앞으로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여기서도 양쪽 골반이 나란하셔야 돼요. 두 엉덩이를 바닥 향해 내려누르고 가슴은 좀 더 위로 높이 들어주세요. 여유되면 턱끝을 조금 더 들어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왼발, 오른발 끝 바닥을 계속 밀어내 엉덩이를 좀 더 땅에 내려주세요. 이제 왼발과 왼손의 위치를 바꿔주고 양손 바닥을 짚어요. 여전히 엉덩이는 나란한 상태, 두 골반을 땅에 내려줍니다. 상체는 계속 길게 꺼내어주세요. 왼발 안쪽에 힘을 줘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오른 골반 주변과 허벅지 위쪽 부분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괜찮으시면 이제 왼팔꿈치를 땅에 내리고 오른 팔꿈치는 팽팽히 펼쳐내주세요. 왼발 안쪽에 힘을 줘 무릎이 계속 정면을 향해 굽혀진 상태. 몸통에 가까이 붙여주세요. 엉덩이는 계속 땅으로 지그시 끌어내려줍니다.
왼발 안쪽 한 번 더 조여주고 가슴을 들어 올렸다가 이제 천천히 상체 들어 왼쪽 발 지그재그 안으로 넣어 반비둘기 자세. 골반보다 왼무릎이 살짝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 엉덩이는 점점 들썩들썩 움직여 수평하게 맞춰주세요. 팔꿈치는 땅에, 오른 엉덩이 뒤쪽으로 오른 다리 곧게 뻗어내 발등 땅을 눌러내려요. 팔꿈치는 바닥을 밀어내고 가슴은 앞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바닥을 밀어내 엉덩이를 계속 뒤로 보내주고 가슴은 앞으로 위로 꺼내 올려주세요. 이제 오른발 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한 번 더 뒤로 빼내어주세요. 필요하면 손 뒤로 옮겨주고 또 빼내주세요. 힙을 계속 뒤로 옮겨줄 거예요. 오른발 꼼지락꼼지락 뒤로 보내며 힙을 충분히 뒤로 빼셨다면 그 엉덩이를 들고서 유지합니다. 왼쪽 힙이 처지지 않도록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왼쪽 힙 바깥쪽에 강한 자극이 들어옵니다. 오른 다리를 힘껏 뻗어내고 가슴은 들고 팔꿈치로 땅을 밀어내줍니다. 왼쪽 힙 들어주세요. 엉덩이 수평. 오른 다리 조금 더 쫙 뻗어내요. 잘하셨어요. 이제 바닥에 내려놓고 왼발 뒤로 보내 down dog 자세로 돌아옵니다. 필요하시면 무릎을 접었다 폈다 이완을 해주셔도 좋고 가능하면 그냥 두 다리 뻗어서 호흡을 고르세요. 좋아, 이제 손 사이를 바라보고 두 발을 가져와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세요. 발바닥을 붙이고 뒤꿈치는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옵니다. 양손은 발을 덮어잡아 마시며 상체를 길게 펼쳐냈다가 내쉬는 숨에 그 긴 상체를 유지하며 앞으로 아래로 내려와 볼게요. 가슴은 발보다 멀리, 이마는 조금 더 먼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발뒤꿈치 서로 밀어내고 손으로는 발을 잡아당기며 상체는 한 번 더 앞으로 빼내어 주세요. 뒤꿈치를 서로 밀면서 골반 주변과 허벅지 안쪽을 열어냅니다. 편하게 호흡해 주세요.
이마는 한 번 더 멀리 바닥에 대려고 노력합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등 말아 올라오고 내쉬면서 두 다리를 앞으로 펼쳐놓을게요. 이제 마지막 자세, compass 자세 들어갈 거예요. 왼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위에서 덮어잡아요. 오른손은 다리 아래에서 받쳐주고 내 오른 다리를 가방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다리를 계속 어깨에 걸쳐매려고 노력해줍니다. 최대한 충분히 충분히 걸쳐내고 오른 팔꿈치는 굽혀 다리를 딱 밀어내고 손끝을 바닥에 세우세요. 천천히 허리를 펴고 오른 다리를 팽팽히 펼쳐 올리며 발끝이 천장을 향합니다. 왼팔은 머리 뒤쪽으로 넘기고 발가락 끝은 천장 향해 오른 다리 뒤쪽을 팽팽히 펼쳐내요. 괜찮으신 분은 오른 힙을 땅에 내리고 허리를 펴려고 노력합니다. 오른팔은 계속 굽혀진 상태를 유지하고 손끝 또는 손바닥으로 땅을 밀어내요. 허리를 펴고 오른 어깨로 다리를 밀어냅니다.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 이어가 볼게요. 이번에 왼쪽 무릎을 굽혀 오른손으로 발등을 위에서 덮어잡아요. 이 왼다리를 어깨에 걸쳐매려고 계속 노력. 왼쪽 어깨 뒷면을 딱 다리에 걸쳐주고 왼 어깨로 다리를 뒤로 계속 밀어내요. 왼손끝 바닥에 밀어내 허리를 팽팽히 펼쳐 올리고 오른팔을 머리 뒤로 넘겨 다리를 천천히 하늘 위로 뻗어 올려줄게요. 잘 안 된다면 발목에 수건을 걸어서 다리를 피려고 노력해봅니다. 괜찮으시다면 왼쪽 힙을 땅에 내려놓고 왼 어깨로 계속 다리를 밀어내고 허리를 펼쳐내요. 머리는 숙여지지 않게 머리로 오른팔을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천천히 풀어놓고 두 다리를 모아 앉아줍니다. 천천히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을 할 거예요. 오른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아당기고 왼손 끝은 바닥을 밀어냅니다. 자, 마시며 반대로 돌아갈 거예요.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한 호흡만 더 가요. 내쉬고 이제 마시며 천천히 정면 돌아오고 내쉬며 눈을 감고 마무리합니다.